최근 박서진의 진심 어린 배려심이 방송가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배려심을 알아차리고 뜨거운 눈물을 보였다는 동료 박구윤의 오열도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타고난 의리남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 자신에게 도움을 줬던 이들에게 박서진은 끊임없는 보답을 베풀며 감사함을 전하고 있다는데요. 특히 박구윤을 향한 박서진의 애정은 팬들에게도 여러 차례 공개된 바 있었죠. 박서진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박구윤 형님이 아니었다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지도 못했을 거다. 장구치고 마음껏 노래할 수 있게 기회를 마련해 주시고 도움을 주신 분이 바로 박구윤 형님이다. 라며 박구윤을 향한 애틋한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죠. 박서진은 최근 자신이 고정 출연하고 있는 웰컴 투 찐이네에 박구윤을 직접 출연시켜 이목을 끌었는데요. 제작진에 따르면 박서진이 푸드트럭을 함께 운영할 알바생으로 박구윤을 적극 추천했다. 박구윤은 박서진 덕분에 프라임타임 예능에 출연할 기회를 얻게 됐고 박서진의 배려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하더라. 라며 박구윤의 이번 예능 출연이 박서진의 적극 추천으로 이뤄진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박구윤은 박서진의 배려심을 전해 듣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을 만큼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네요.